안녕하세요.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이창희 과장입니다. 오늘은 에비에이터 리저브 차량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. 고객님께서 블랙 레이블과 리저브를 고민하시다가 이제 뭐 아무래도 다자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7인승인 리저브로 선택해 주셨는데요. 지금 프로모션 또한 많이 좋아졌어요. 뭐 6월에는 저희가 기존 5월에는 350만 원 할인이었던 게 프로모션 할인 자체가 400만 원으로 늘었습니다. 차량가액은 8,990만 원에서 지금 400만 원 할인 진행하고 있고, 뭐 그 외에 혹시나 뭐 추가적인 베네핏 같은 경우에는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뭐 진짜 고객님이 조금 웃으면서 출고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최초에 유튜브를 보고 연락 오셨던 고객님이시고, 뭐 원하시는 작업이 이제 블랙 에디션이셔서 블랙 에디션 작업을 진행을 도와드렸는데, 뭐 딜러 가루에서 저렴하게 도와드렸으니까 차 보시면 블랙에 또 블랙이 들어가니까 저는 차 도착했을 때 처음에 노틸러스가 왜 세워져 있냐 했더니 알고 봤더니 제 출고차인 에비에이터였습니다. 아무래도 보시면 요 그릴이 블랙으로 되어 있죠. 그릴, 그 다음에 휠 요렇게 블랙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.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 블랙에 블랙으로 들어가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링컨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이런 게 훨씬 더 멋진 것 같습니다. 뭐 썬팅, 뭐 유리막 PPF, 그 다음에 저 광각 미러까지 일단 작업을 다 도와드렸고요. 쭉 살펴보면 요 뒷바퀴도 휠은 다 전부, 요 뒤에는 뭐 아예 블랙으로 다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또 크롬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에도 <coughs> 저희는 에어서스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뭐 독일 3사를 굳이 <coughs> 사셔야 되는 고객님들께서 아니시면 많이 봐주시는데, 이 금액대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은 저희 차량이 유일하다고 단언할 수 있고, 그리고 <coughs> 뭐 여러 유튜버들이 많이 리뷰한 걸 보시면 에비에이터의 경우 뭐 진짜 초전도체 위에서 <coughs> 차가 그냥 슥 미끄러지듯이 나가는 것 같다고 승차감 칭찬을 많이 해주시잖아요. 저희 직원들도 시승차를 뭐 익스플로러, 뭐 에비에이터 여러 가지 다 타보면 에비에이터 탔을 때가 진짜 아, 이게 진짜 승차감이 좋구나라고 느낄 정도로, 그리고 그냥 저희 직원들끼리 여담으로지만 우리 너 출고하면은 직원들한테 뭐를 우리 차로 출고를 하고 싶냐 그러면 에비에이터가 단연 압도적으로 항상 1위니까 정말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괜찮죠. 그리고 지금 뭐 6월까지가 또 개별 소비세가 이제 종료가 되니까 그러면 가격 인상이 또 <coughs> 한 130, 40만 원이 인상이 되고, 그리고 아마 하반기부터는 전 차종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으니까 가격 인상 이슈가 또 있으니까 <coughs> 그리고 아시겠지만 제가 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미국차는 관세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, 그런 점 감안하시면 오히려 지금 기회에 구매를 하시는 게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나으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영상 마지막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차량가액 8,990만 원에서 공식 할인은 400만 원, 그리고 뭐 추가적인 서비스 내용이나 금액적인 메리트는 저희 영상 보시고 저 설명 글에 올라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이나 카카오톡 주시면 제가 뭐 최선을 다해서 사후 관리까지도 끝까지 책임져 드릴 테니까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